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입니다. 자, 오늘 올릴 영상은 무엇이냐고 하면은요, 이게 굉장히 오래된 예초기인데요. 이 작업대가 너무 무거우시다고 이 작업대를 좀 가벼운 걸로 좀 교환을 해달라고 저한테 의뢰를 하신 예초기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예초기 작업대 교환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떤 것들이 조금 이제 애로사항인지, 작업대를 교환하는데 어떤 게 애로사항인지 그 점을 집중적으로 한번 영상에 남겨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작업대를 탈거를 해야 되겠죠. 작업대를 교환을 하실 때 부품으로 작업대만 나옵니다. 그런 손잡이나 앞에 풀 커버 이런 것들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전부 다 탈거를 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부품이 오면 오는 대로 제가 다시 영상을 찍고요. 일단은 차례대로 분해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flexible을 탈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악셀레타도 탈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스위치도 탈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다 빠지죠. 이런 식으로 다 빠졌죠. 일단은 예초기가 분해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손잡이 부분은 다시 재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손잡이 부분과 이 앞쪽 풀 커버, 요거 같은 경우에는 풀 커버가 깨졌으니까 교환을 하는 걸로 하고요. 일단은 손잡이 부분만 일단은 탈거를 하겠습니다. 오, 자, 손잡이 부분을 탈거를 했고요. 여기서 또 제가 좀 좋은 정보를 드리자고 하면, 이 분리형, 요거는 이렇게 분리를 할 수 있게 분리형인데요.
제 생각에는 분리형보다는 그냥 일자로 되어 있는 일자대가 훨씬 좋습니다. 일단 먼저 가볍고요. 그 다음에 고장이 조금 덜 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있는 이유는 차량에 싣기 좋으라고 있는 건데, 차량에도 아주 일자대도 차량에 아주 쉽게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시간이 되면 제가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먼저 작업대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신품 작업대입니다. 자, 신품 작업대에는 이 작업대와 이 flexible 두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손잡이나 앞에 풀 커버 그런 것은 들어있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 그러면 박스가 더 커져 버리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사항입니다. 지금 기존의 제품, 기존에 달려있던 대는 자, 25파이가 나옵니다. 25파이가. 그런데 지금 신품에는 자, 28파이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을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품이나 제품을 구매를 하고 싶다고 하면 요 끝부분이 몇 파이가 나오는지 이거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부품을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교환을 해도 됩니다. 요 부분을 28파이로 교환을 해도 되지만, 그렇게 하면 또 다른 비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flexible이 저희들은 이제 전문적으로 수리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종류별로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flexible을 다른 걸로 교환을 합니다. 자, 그러면 다른 flexible 여기에 맞고 여기에 맞는 flexible을 일단은 삽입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flexible을 한번 찾아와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맞고 여기에 맞는 flexible. 자, 그 flexible을 가져왔습니다. 일명 flexible에 보면 이렇게 이 기종이 뭐다라고 이렇게 써 있거든요. 여기 거꾸로네. 제농이라고 써 있죠. 요 제농으로 맞추면 맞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실 사항, 부품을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을 재서 버니어 캘리퍼스로 재서 몇 파인지 1차적으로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요거는 일단은 못 쓰니까 내려놓고, 일단은 먼저 여기 볼트 하나를 끌어서 조립을 하면 조립이 됩니다. 전용으로 맞추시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 이너 샤프트 요걸 끝까지 밀었을 때 지금 요 끝부분에 보면, 아, 요게 짐작이 어디까지다 라고 눈짐작으로 요렇게 대 봤을 때, 요 부분이 맞으면 좋겠지만 짧았을 때는 이 이너 샤프트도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애로사항이 많이 있죠. 근데 이 이너 샤프트도 이렇게 조금 지금 상태에서는 좀 길이가 길거든요. 근데 자, 여기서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고 하면, 자, 이너 샤프트가 이렇게 있죠. 이너 샤프트가 이렇게 있는데, 이쪽 면에 보시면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압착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압착이 여기까지 지금 압착이 되어 있거든요. 자, 이 부분은 그라인더로 절단을 해서 길이를 맞춰 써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요거는 이제 길었을 때 이야기죠. 짧아버리면 무용지물인데 길었을 때는 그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 많이 깁니다. 많이 길어서 조금 절단을 해서 맞춰 보겠습니다. 자, 절단을 했고요. 자, 이너 샤프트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홈이 하나 있거든요. 이 홈도 지금 더 안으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라인더로 연마를 하겠습니다.
자, 이 이너 샤프트가 이 사각이기 때문에 요 면과 맞지 않았을 때는 날을 저 앞쪽에서 날을 돌려주면 수월하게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혼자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맞췄습니다. 자, 이렇게 맞췄으면 두 번째 주의, 또 맞을지 안 맞을지는 모르겠는데, 두 번째, 자, 이 악셀레타 케이블 길이, 이 악셀레타 케이블 길이도 지금은 이 악셀레타 케이블이 4사이클과 2사이클로 해서 만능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길이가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길이가 조금 약간 짧을 수도 있겠는데요. 요게 이제 맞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 악셀레타 케이블까지 교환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 곳들은 작업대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도 요것도 많이 짧습니다. 짧으니까 악셀레타 케이블도 교환을 해 주겠습니다. 자, 악셀레타 케이블도 교환을 해 주겠습니다. 아, 이게 자꾸 빠지니까 악셀레타 케이블을 이 철사로 이렇게 동에 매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clears throat> 이건 이제 자가로 정비하실 때는 지금 애로사항이 첫 번째 flexible 사이즈, 그 다음에 두 번째 악셀레타 케이블 사이즈, 요게 맞추기가 조금 애매할 수도 있겠죠. 악셀레타 케이블 또 지금 짧으니까 긴 걸로 교환을 하겠습니다. 자, 악셀레타 케이블을 가져와서 제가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악셀레타 케이블을 가져왔는데요. 악셀레타 케이블이 요 정도면 딱 맞겠네요. 근데 이제 우리 계양급 같은 경우에나 다른 어떤 기종이든 요게 한 번, 두 번으로 되어 있는 게 있죠. 이쪽 끝부분에 그것도 요 만능선이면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
자, 악셀레타 케이블도 교환을 했고요. 한 번 더 조여주고요. 그 다음에 집어넣고요. 그런 다음에 악셀레타 케이블을 연결을 하면 되겠죠? 자, 악셀레타 케이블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악셀레타 케이블도 교환을 했습니다. 자, 요 정도면 딱 맞네요. 자, 그런데 요걸 뺐을 때 지금 악셀레타 케이블이 여기 보시면 이쪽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 너무 능청하죠? 그랬을 경우에는 여기를 풀어서 아까처럼 여기 이제 빠져버리니까, 이런 식으로 빠져버리니까 안 빠지게 하기 위해서는 이 장력을 여기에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 정도면은 빠질 일은 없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손잡이를 달고요. 풀카바를 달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작업대 교환이 끝이 나는 겁니다. 자, 본인들이 자가 정비하실 때 부품을 주문을 하셔서 사용을 하실 때 어떤 점을 주의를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이 flexible 여기 직경, flexible 직경과 악셀레타 케이블이 조금 짧다 싶으시면 대체적으로 짧은 게 줄자로 쟀을 때요.
대체적으로 150, 1250 정도 나오거든요. 1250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악셀타 케이블을 조금 더 긴 거를 하나를 주문을 같이 하셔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뭐 말 그대로 그냥 탈거한 것 다시 부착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 부분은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작업대 교환을 할 때 주의사항과 방법, 요걸 설명을 해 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란에 질문을 해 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이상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이었습니다.